를 전합니다. 를 전합니다. 를 전합니다.
그러니까 똑같던 출근길 혹은 내가 항상 걷던 길에서 다른 걸 만나는 것만으로 약간 저는 거기서 그냥 위로를 좀 얻는 것 같아요.
찾아가는 서비스. 거든요.
진짜.
노래 부르는 그림 컨셉인 건데 노래는 엄청 이상하지만 들으면 용기를 얻으실 수
31만 원에 팔고
훔치는 걸 장려합니다. 훔치시는 게 나아요.
않아요?
엄청 부끄럽죠. 엄청 떨리고 엄청 긴장되고. 그림이 뒤에 있어서 다행이지 이것도 엄청 떨려요.
집에 갈 때는 어떻게 가요?
다 씻고 가죠. 그날은 그 화장실은 끝장나는 거예요. 수많은 지하철 화장실 청소분 분들이 저를 싫어하지 않을까. 근데 약간 그렇게 싫어해야 사람들이 저를 사람으로 인식 안 하고 좀 작업 혹은 생명체로 인식을 해서 좀 더 편하게 다가와 주는 것 같아서 일단 사람들이 많이 참여해 주셔서 좋았는데 팔이 너무 아파. 저는 그 손목의 한계를 느낀 것 같아요. 부작용이 있는 걸 몰랐어요. 네. 그 한쪽 눈이 초점이 달라지더라고요. 네. 가끔 여기가 계속 감겨요. 근데 제가 판매에 대한 생각은 좀 최근에 하기 시작하긴 했어요. 저 그 전까지는 약간 다 무료 나눔, 아니면 사람들이 그림을 사는 것조차도 생소한데 바로 팔아야 되는 게 뭔가 납득이 안 돼서 일단 사람들이 그림을 사는 것부터 익숙해지려면 일단 그림도 이제 가져봐야 좀 사고 싶은 욕구가 생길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좀 더 퍼포먼스나 작업을 많이 생각했던 것 같아요. 최대한 많이 그려줄 수 있고 최대한 사람들이 가질 수 있는 형태. 근데 언어가 이게 직접적으로 뱉는다고 완전 직접적으로 전달되는 것도 아니더라고요. 왜냐하면 그 받아들인 사람에 따라 그게 다르기 때문에 언어가 너무 한계가 많다, 너무 빈틈이 너무 많다. 제일 효율적인 언어긴 하지만 그 빈틈을 채우는 걸로 시작하다가 이런 패턴이 만들어진 거라 이제 나중에는 이제 그 언어를 빼니까 그 패턴만 남게 돼서 유일하게 의미가 안 정해져 있는 단어죠. 의미가 교체가 허락된 단어인 것 같아요. 왜냐면 저희는 그 언어 자체가 소통하려고 다 정해놓잖아요, 법칙을. 근데 예술은 유일하게 단어 교체하셔도 됩니다 허락해준 단어인 것 같아요.